광명시가 추진하고 있는 시민대상 평생학습 장학금을 두고 지급 대상과 규모를 시민들이 직접 결정하는 토론회가 지난달 열렸는데요. 민선 칠 기 들어 광명시는 이처럼 중요한 사업의 내용이나 결정에 시민들의 목소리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오는 시월에도 시민 오백 명이 참여하는 대규모 토론회를 열어 시민 제안 사업을 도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김성원기자의 보도입니다.
민선 칠 기 들어 광명시는 주민자치에 방점을 둔 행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지난 이천십팔 년 취임 백 일을 맞아 시민 오백 명이 참여하는 원탁 토론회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세 차례의 시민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나온 다양한 시민 제안 사업이 시정에 반영됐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청년 복합문화공간 설립과 태양광을 모은 정류장 온돌 의자 설치, 흡연부스 설치 확대, 철산동 지하 공영주차장 조성 등입니다. 지난해에만 스물아홉 개 사업이 시민 제안으로 탄생했습니다. 해당 사업들에 사용된 예산은 백이십이억에 달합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공무원이 아닌 시민이 직접 참여하는 시정 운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민과 함께 일하는 대표도시 광명이라고 하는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지난 삼 년 동안 일해왔습니다. 시가 남는 것, 또 시민에게 남는 것은 이 도시를 어떻게 하면 좀 더 품격 있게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서로의 합의를 모아나가는 과정, 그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광명시는 오는 시월에도 오백 인 원탁 토론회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광명시민정책대회를 주제로 시민에게 밀접한 정책을 세부 주제로 선정해 토론장을 꾸릴 계획입니다. 광명시는 예산 사용의 투명성과 마을 발전을 위한 아이디어가 있는 시민들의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시민들이 함께 참여했던 토론회가 아, 바로 어, 정책에 반영이 되고 집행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좀 더 강화해 나가려고 합니다. 올해 시월 달에 계획을 잡고 있는 오백 인 원탁 토론회는 과거와 좀 다른 형태로 좀 더 적극적으로 시민들이 참여하고 거기에서 결정된 것들이 시정에 반영될 수 있는.
한편 광명시는 지난달 시민공론화위원회를 통해 예산 사백팔십억 원 규모의 평생학습 장학금 사업을 결정했습니다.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